者荣 耀
아, 그럴게요. 우선 사 렙 전까지는 본인 라인
敌 军还有五
제가
하세요.
秒到达战场，请做好准备，全军出击！
투사체라서. 네.
努力
저기 정글도 두 명이네.
그러면 달빈이는 이제 계속 지원 가는 쪽으로 하면 되겠다.
我 用歌声来证明。
아, 그러네.
장량도 좋았을 텐데.
아, 루나 때문에. 일단 이쪽은 안 오는 것 같아요. 안 온다. 루나 라인이에요.
오늘도 전멸을 드네.
아, 핑 터졌어 여기서. 아씨. 아니 미친. 좋아요. 요렇게 씨씨기 하나만 걸어도 바로 잡을 수가 있어요.
나이스. 아, 저 부시로 들어갔어. 아, 이렇게. 아, 저 까비. 와, 잠깐만. 나이스. 나이스.
와, 따.
밑에 너무 많은데.
쭉 빼야겠네요.
아, 궁만 나오면 좋을 텐데.
저도 그 미드 갈게요, 미드.
우와, 빡세다.
와우, 친구.
까비, 까비.
저거 핵고수인데?
음, 아, 음.
早餐，人生的一半，今天也要元气满满 哦。
사렘 나왔나요 다들?
아직 삼 렙입니다.
네.
이렇게 전기 사렘 나오면은 슬슬 뭉칠게요.
넵.
아, 이거 뭉쳐서 다니는
조심하세요. 그러면? 된다.
음, 나보다 잘한다.
아,
오케이.
나이스.
저렇게.
努力就会有回报， 我用歌声来证明。
아, 뭐야, 안 죽었네?
开始撤退。
아이고.
아, 마나가 없어요. 마나가 죄송.
어, 오케이, 마나 채웠다.
나이스.
아, 씨, 미친.
와,
이걸 뺐네.
我不是故意的，才怪！
바로 집 갔다 올게요.
자, 집 갔다가 이제 미드에서 한번 뭉치고.
와, 근데 라인 루나 힘드실 텐데. 라인 루나 상대로 솔킬 따시네.
男 朋友什么的，哎，不是写歌的素 材吗？
내가 좀 못하는 것 같아. 네.
어, 달기, 달기 조심.
와,
어,
그, 그걸 들고 하면 어떡해.
防御塔护盾消失，炮车出 击。
종교 저랑 같이 당겨요.
人家可是 很有
원래 달기랑
넵.
料 的。
종교는 같이 다녀야 돼요, 근데.
아, 둘이서 이제 끌고 뭐 뒤져먹기 하는.
오, 좋네.
예. 달기가 스턴 걸어주면 종교가 끌고 바로 그냥 궁 날리면 되죠.
확인.
안 케어하고
자, 라인 하나 밀고.
무사히 와요.
밑으로 내려갈게요.
혼자?
확인. 달기 싸먹읍시다.
男朋友什么的，哎，不是写歌的素材吗？
아니? 길 빨리 풀려.
그 루나 내려갔어요, 루나. 조심하세요. 루나,
오케이.
나이스. 아니?
나이스.
오,
잘하고 있어요.
루나 못하네.
그, 그렇게 하면 돼. 어, 깜짝아. 뭐. 어, 상대팀이 원가 없는데 왜 쫄았지, 종교 보고?
<laughs>
<laughs> 씨.
<laughs>
人家可 是 很有料的。
아, 아구도 진짜 잘한다.
괜히 연장이 아니야. 자, 미드 합류. 자, 조져.
혼자 보고 갈게요.
<laughs> 조져.
아우, 진짜 역겹다.
你的主人知道你时，好像有偷偷剪 掉。
한 마리만 걸리면 돼. 피해복 좀 하고.
本命 是
top 밀었어요.
다들 그 성배 하나씩 사는 게 좋아요.
加 乐 队哦。
성배 사서.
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.
나이스.
top 밀었네.
달기 진짜, 진짜 사기다.
밀렸다. 발기 준비하면.
다른 딜 조합했으면은 후반 가면 지는데 요거는 아예 중반부터 터트릴 수가 있어요.
자,
아, 힘드는데 너무 좋네.
이 스킬 있어요, 이제. 그럼 바로 할게요.
아니네.
자, 합체 합체. 합류 합류.
어, 악어도 도와줘요, 악어도.
빼시죠 빼시죠. 피 없어요. 나이스. <laughs> 뭐야.
나이스! 와, 미쳤다. 좋아요.
응? 저 바일이 있었나? 아, 있다구나.
한번 피 좀 채우고 와야 될 것 같은데요? 조심 조심.
우와!
오케이.
우와!
확인.
와, 이거 살았네.
어, 루나 궁 빠졌어요?
<laughs>
진짜 못한다.
오, 공성이 나 살려줬어.
Your turret has been destroyed.
아, 아무도 너무 멋있다.
Killing spree. Rampage.
努力 就会有回报，我用歌声来证明。
와, 목자가 좀 잘 쏘네요. 아, 왜 술주장 이렇게 사셨어? 아, 참.
목자, 목자 확인.
곧 가요, 그쪽. 좀 싸우면 돼요.
어?
싸- 싸우면 돼, 싸우면 돼.
아, 왜 이렇게 못 끌지?
와, 저거 안 죽나?
아,
나이스.
네.
라인 한번 밀고. 상대 라인 다 밀었네.
까비,
개쩐다.
아니, 어떻게 저게 안 끌리지?
早餐，人生的一半，今天也要元气满满哦。
말도 안 돼, 진짜.
까비, 까비. 어이구, 아,
라인 밀어요, 라인.
라인 밀어요. 이백 올 거예요. 안 오네. 거기 있다.
开始撤退。
음,
맞아요. 피 없어요, 피 없어.
男朋友什么 的，哎，
집에 좀 갔다 올게요.
왜 이렇게 못 끌지?
不是写歌的素材吗？
확인. 아, 탑. 저거. 줘야겠다.
技能已经 好了。
성배가 낫겠네, 확실히. 피 채우니까.
응, 성배가 좋아요.
本命是五杀乐队哟。
Your turret has been destroyed.
라인을 비우면 안 되니까.
자, 루나, 루나 왼쪽에 있습니다.
누나 어딨어요?
루나,
루나, 루나.
리바이.
저거 잠깐만.
<laughs> 미쳤다. <laughs>
와, 뭐야, 이거. 왜 이래, 이거. 왜 다 죽었어?
아, 피 없다. 아, 있네 아직. 이거 잡을 수 있겠죠? 굳이 안 올라가도 되겠지?
아,
나이스.
역겹다. 아, 이걸. 상대 아무것도 못하네. 그, 아구도가 탑 가겠다. 탑 보내고.
정글의 신의 한 수야 이거. 어, 정글 잘해. 이거 피 좀 드세요.
넵.
아, 그럴까요? 아, 준비님 드세요.
아, 아니구나.
네, 피 없으면 먹어요.
아, 아니야. 이거 딜러 먹어야 돼.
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.
확인.
저는 어차피 기동신이라 금방 집 갔다 올 것 같아.
확인.
아, 그래요?
아이씨, 회복하는 거 보소?
상대 가야겠다.
<laughs>
어, 혼자서는 힘들어요.
얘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是五杀乐队哟。
악어도 가능.
아, 저거 못 잡나?
리바이.
<laughs>
나이스.
나이스.
어?
음,
저거 싸운다고?
Legendary.
나이스.
자, 봐봐.
좋았네.
씨씨기 조합이 답이라니까, 법사는.
努力就会有回报，我
그러게. 이게 되네.
원딜은 피지컬 싸움인데 씨씨기는 그냥 뭉치면 이겨요.
歌声 来证明。
아니, 뭐야, 법사는 뭉치면 이겨.
<laughs>
把这里统统 标 记上我们的种子。
저거 어떻게 안 되나?
어떻게 해드릴게요.
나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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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잠깐만요.
나이스.
공솔리.
집에 갔다 올게요.
공솔리 써먹어.
공손리, 공손리.
技能不全。
<laughs>
아, 안 맞았다. 아, 잠깐만. 이게 빗나가네.
Legendary.
나이스. 좋다, 이거.
타워 밀어주고.
비슷해.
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.
확인.
나이스. 와, 잘한다.
Godlike.
胜不骄，败不馁。
저 버스 타네.
끌어봐요. Nice.
와, 미쳤다, 이거.
얼고 nice. <laughs> 이거 밀어야 돼, 밀어야 돼.
어우, 조심하세요.
다시.
아, 종교 잘 끈다.
혼자가 함부로 끌기가 좀 그런데. 어, 감사합니다. 이제 끌어도 되겠다.
아!
아니?
Has destroyed a turret.
아이고, 아이고.
어, 어, 너무 미래를 봤.
다 얼었다. Nice.
나이스.
캬, 종교랑
공설리 그냥 오다가 죽는데요? <laughs>
씨씨기를 정화 있어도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.
早餐，人生的一半，今天也要元气满满哦。
아, 공설리가 다행히 전멸이라
네. 아니, 우리 씨씨기 어차피 두 개, 네 개씩 있어가지고 하나 빠진다고.
넘쳐납니다.
네.
저 그 이백 조심.
오, 와,
아이고, 나이스. 미쳤다.
<laughs> 미친.
저 울상 안 해주세요.
스코어 미쳤다.
음, 대박이다.
本命是
이십팔 대 이야? 잠깐만, 뭐야, 이거. 아, 저거 졌네요.
어? 예상하지 말아야겠다.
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.
자, 이거 얼른 밀어야 돼요. 후반 가면 안 돼.
이제 가게 끌어야겠다.
나이스. 와, 뭐야, 이거.
어, 궁이다. 궁각이다, 이거. 안 돼!
끊었고.
얼른 밀어야 돼, 이거.
잘 가시고.
오케이, 네 명 죽고 타워 깨고 밀면 되겠네요.
아, 미쳤네, 이거. 삼십이 대 삼 실합니까? 와, 이걸, 이 조합으로 삼십이 대 삼이 나왔다.
찢어갈겼네요.
와.
이게 바로 씨씨기 조합.
대박이다.
Nice.
끌어주려고 했는데 안 나오네.
<laughs>
아, 대박. 미쳤다.
아, 진짜.
좋아, 이거야.
아이고, 티파님.
평점이 다 높아가지고.
<laughs> 그러게요.
오, 엠브이피 십사 점이다.
아이고, 근데 달구가 엠브이피일 거야, 아마. 맞네. 와, 십사 점. 대박.
자, 뒷반님.
대박이다.
그리고 아구도 되게 잘하셨어요.
<laughs>
와, 티파님, 오늘 난리 나셨다.
대박이다.
라고도가 잘한 게 진짜 컸다.
아, 그러게요. 아구도가 정상인 게, 아니, 자, 잘해가지고.
어, 아고도가 정상이었네요.
또.